이렇게까지 가해자들 서로의 과거를 들춰내며 서로를 자제시키는 충격적인 순간. 사회적 통합의 위기. 현대 사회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복잡한 연결망 속에 놓여 있습니다. 특히 조직 스토킹이라는 개념이 떠오르면서 개인의 프라이버시가 어떻게 침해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일 가능성이 크다는 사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피해자와 가해자. 가해자들은 단순히 피해자의 과거를 들춰내며 서로를 자제시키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들은 남녀노소 국적불문하며 심지어 어린 아이들과 외국인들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조직 스토킹은 그 규모가 엄청나며 인천공항과 같은 대형 장소에서도 이러한 행위가 벌어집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상적인 사회생활 속에서 이러한 행위의 가해자가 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조종되는 사회. 이러한 상황 속에서 가해자들 또한 피해자가 될 수 있다는 점을 분명히 해야 합니다. 그들이 무의식적으로 조종되고 있을 가능성은 상당히 높습니다. 정상인과는 거리가 먼 상스러운 말과 광적인 집착의 행동 속에서 그들의 생각과 행동이 타인에 의해 조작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괴롭히는 방식. 가해자들은 피해자를 괴롭히기 위해 다양한 방식으로 공격합니다. 예를 들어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한 장비를 이용해 생활소음과 함께 폭력적인 언어를 섞어 보냅니다. 이는 피해자의 정신적인 고통을 가중시키며 그들을 사회에서 고립시키는 원인이 됩니다. 이러한 괴롭힘은 너무나도 일상적이어 하나도 특별할 것이 없다는 점이 더욱 심각한 문제입니다. 초래되는 심각한 문제. 이러한 행위가 개인에게 미치는 심리적 신체적 영향은 막대합니다. 피해자는 뇌파 생체 실험과 같은 첨단 기술의 표적이 되며 이에 따른 고통은 말로 설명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결과적으로 일상생활에서 스트레스를 받는 것은 물론 심각한 경우에는 자살과 같은 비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제재 요청과 경각심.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